잠깐.
나 찍지 마.
미안하지만 나와. 주희 김치. 할아버지 찍어, 할아버지, 할아버지. 할아버지 찍어봐.
할아버지, 응.
할아버지 김치.
김치, 김치.
하나.
지워졌어.
됐다. 엄마 김치 해봐.
할아버지.
할아버지 김치.
김치. 착각.
엄마. 엄마 안 돼. 아버지 온다.
응, 줘봐. 엄마가 도와줄게. 자, 네가 찍어봐.
아버지.
할아버지.
됐다.
됐다.
돼, 아버지.
주희 김치.
아빠. 여기, 여기.
아빠 글로 가.
구도도 봐주고.
자기가 다 위치를 가르쳐줘.
자, 할아버지 김치. 할아버지 찍어봐.
김치.
할아버지 찰칵.
착각.
엄마, 잠깐.
엄마 찰칵.
아가, 잠깐.
아가야 찰칵.
자,
<laughs>
아가.
엄마, 아가. 찰칵.
와, 잘 찍는다. 주희 정중앙에다가.
친구야.
<laughs> 친구야.
친구야. 잠깐.
친구야.
할배, 할배.
그래, 저
할배 하나 찍어봐.
여기.
야, 먹는 거 하나 찍어봐.
네.
<laughs> 왜? 뭐 하는 거야, 지금?
주희야, 할아버지, 할아버지.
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봐, 저 이거 봐. 저 이거 봐.
할아버지,
더 좋아 보여, 아빠께?
할아버지,
잠깐. 잠깐요.
<laughs> 어, 찰칵했어.
할아버지 찰칵. 그림 나오니까 내가 지금 이상한가 봐.
힘들어. 거기.
할아버지, 할아버지 여길 봐야지.
거북이. 거북이 찍었어요.
여기.
옳지.
여기.
여기.
엄마, 여기.
여기를 보세요.
아가.
아가.
안 될 것 같아.
저기 거북이 어딨어, 거북이.
여기.
여기, 거북이. 나비는 어딨어?
여기.
여기.
아빠.
응. 응.
어디 싶다.
응. 뭘 그렇게 열심히 찍고 있어? <laughs> 신났어?
여기, 여기, 여기. 보자. 여기.
음.
오메.
아까 고기를 많이 먹었더니 배가 든든해.
여기? 여기다.
아가야. 주희 아가야.
예뻐.
아가야, 여기 봐. 해야지. 아가야, 찰칵.
엄마.
응. 찰칵.
할아버지는, 할아버지.
서지.
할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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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 착각해야지.
할아버지 찰칵. 할아버지 찰칵.
할아버지 착각. 할아버지 착각.
<laughs>
자세. 아, 이거 여기서 이 앵글을 찍어야지, 자기야.
아니, 주희가 정확히 앵글을 잡고 있다니까.
저 봐봐, 자세 봐라.
할아버지 착각.
찰칵.
응?
응?
할아버지 얼굴 나왔어?
엄마.
또 안 돼.
치웠다.
어, 끝냈어? 자, 다시 찍어봐.
아까 여기다.
응.
무거워요.
아, 그래?
왜 저렇게 많이 무거워? 저거 찍는 거야, 저거. 나비하고.
맛있다.
나비.
고기
저거도 찍고.
근데
저것도 찍고.
그림 나오면 다 찍는 줄 아는 거야. 응.
여기 없다.
응, 멀리 해야지, 멀리서.
여기다.
거북이도 찍고.
<laughs>
아빠 갔다. 엄마 그 뭐가 귀엽다.
거북이.
예. 엄마, 어?
아이고, 쟤도 뭘 먹다가 돼.
어? 누나.
<laughs>
와.
응.
거북이다.
음.